오른쪽 그림에서 점 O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라고 합니다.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라고 하네요. 자, 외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외심에서부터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모두 다 같다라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에이, 오비, 오씨 길이가 서로 다 같은 삼 번은 정답이 아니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보이는 변까지의 길이는 모두 다 다릅니다. 이것은 내심의 성질이기 때문에 틀린 보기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. 자, 남은 일, 이, 오 번 보기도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 번 보시면 에이에프 여기죠. 그리고 씨에프 어, 여기가 됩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이렇게 수직 이등분 한다고 했기 때문에 두 개의 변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삼각형 에이오에프와 삼각형 오씨에프는 합동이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삼각형 오에이에프, 삼각형 오씨에프 합동이라는 거 이 번도 옳은 보기입니다. 자, 삼 번. 어, 삼 번은 아까 했고 오 번 각 오에이디, 오에이디를 보시면 이 각의 크기죠. 이 각의 크기는 오비디와 크기가 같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